네, 안녕하십니까. 1인기업 문자 마케팅 솔루션 김건우 인사드리겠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의 마케팅 전략, 여러분 무엇을 가지고 계신가요? 이게 제 명함입니다. 매월 100명의 잠재고객을 모으는 비법이라는 슬로건을 가지고 명함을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고객이 만약에 여러분 자신을 찾아오게 한다면 어떻습니까? 여러분이 제품을 팔려고 하지만 제품이 잘 팔리던가요? 제품을 팔려고 하는 순간 제품은 팔리지 않는다는 것을 알게 되실 겁니다. 제품을 팔지 말고 제품을 사게 한다면 어떻습니까? 고객이 나를 찾아와서 고객 스스로가 제품을 산다면 어떻습니까? 꿈만 같다고요? 그렇지만 꿈은 이루어낼 수 있는 겁니다. 제가 지금부터 설명한 1인기업 문자 마케팅 솔루션을 통해서 매월 100명의 잠재 고객을 모을 수 있는지를 가능성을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고객을 어떻게 모집하고 있나요? 왼쪽의 그림처럼 마케팅에서 흔히 이야기하는 삽질을 하고 있지는 않은가요? 아무리 열심히 일한다고 해도 왼쪽에 있는 삽이라는 도구로는 여러분 성공하기가 어렵습니다. 물론 어느 정도의 성과는 이룰 수 있습니다. 그러나 큰 성공은 이루기 어려울 겁니다. 그렇지만 오른쪽에 있는 포크레인을 만약에 활용해서 마케팅을 한다면 여러분 어떻겠습니까? 삽보다는 훨씬 더 빠른 속도로 많은 것을 이룰 수 있을 겁니다. 그러나 문제는 삽으로 마케팅 도구를 쓴다면 삽은 그냥 특별히 배울 게 없습니다. 그냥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렇지만 오른쪽에 있는 포크레인이라는 걸 통해서 마케팅의 도구로 활용한다면 포크레인 사용법을 배워야 합니다. 그래서 포크레인 사용법을 배우는 데는 분명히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렇지만 내가 포크레인을 사용할 수만 있게끔만 된다면 삽질보다는 훨씬 더 많은 것을 얻을 수 있습니다. 마케팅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마케팅에 포크레인처럼 이런 솔루션을 사용할 수 있다면 여러분 온라인 마케팅의 자동화 솔루션으로 고객을 자동으로 모을 수가 있다면 여러분 사업이 어떻게 진행될 수 있을까요? 바로 1인기업 문자 마케팅을 통해서 그게 가능한 것입니다. 여러분 1인기업은 원문자로 통합니다. 그리고 온라인 마케팅 자동화 솔루션입니다. 개인 맞춤형 셀링 자동화 통합 플랫폼으로서 여러분께 다가갈 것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 솔루션을 사용해서 많은 분들이 본인의 사업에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다양한 업종에서 많은 분들이 실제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1인 기업가부터 마케팅 전문가까지 모두가 선택한 솔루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개인 맞춤형 셀링 자동화 통합 플랫폼입니다. 잠재 고객을 모집하고 그리고 자동 DB를 수집하고 그리고 또 callback 문자를 통해서 또 충성 고객을 만들고 가망 고객, 타겟 고객을 만들어가는 그 A에서부터 Z까지 모든 것들이 다 가능한 솔루션이 바로 1인기업 문자 마케팅 솔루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희가 셀링을 위한 스몰 비즈니스 플랫폼으로서 자리 잡고 있는데요. 먼저 고객의 타겟 DB를 저희는 모집할 수 있습니다. 잠재 고객과 타겟 고객을 자동으로 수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통화를 하고 난 후에 미리 저장해둔 내용을 바로 편하게 callback을 통해서 메시지를 보내면서 명함을 보낼 수 있고 나의 사업의 내용을 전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문자 서비스가 아주 저렴합니다. PC와 스마트폰을 연동해서 대량 문자를 마음껏 보낼 수 있는데 무제한 요금제를 사용하시는 고객이라면 단문, 장문, 포토 문자를 보는 데 있어서 더 이상의 문자 비용이 들어가지 않고 보낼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입니다. 그리고 저희는 자동 홍보를 할 수 있는데 원스텝 문자를 통해서 한 번의 시나리오 세팅으로 1년 내내 자동으로 홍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데일리 발송을 통해서 선택한 고객 리스트에 문자가 매일 자동 발송되면서 여러분은 시간적인 여유를 누릴 수 있는 마케팅이 가능해졌습니다. 셀링 자동화 10,000원으로 모든 것이 가능합니다. 제가 여러분의 고민 해결 4가지를 약속드릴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고객 창출입니다. 타겟 고객 DB가 없어서 고민 있었다면 저희의 올리원 DB를 통해서 고객 창출을 할 수가 있을 것이고요. 두 번째, 고객 관리 고민 해결입니다. 고객 관리할 때 여러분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카톡으로 고객 관리를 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문자나 장문, 홍보 메시지를 보냅니까? 비용 부담으로 고객 관리를 못해서 고민이셨다면 이제 여러분 저와 함께 하시면 그 고민은 다 해결됩니다. 세 번째는 홍보 비용 고민 해결입니다. 높은 홍보 비용 때문에 고민이셨습니까? 저렴한 저희 무제한 요금제를 사용하시면 무료로 보낼 수 있는 포토문자, 보통 한 3,000명의 수신처 제한으로 9,000건까지 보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홍보 시간을 제가 고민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업무하기도 바쁜데 홍보 시간이 고민했다면 이제 자동화 셀링 솔루션으로 여러분의 여유로운 시간을 확보하십시오.
저희는 1만원으로 셀프 홍보하기가 가능합니다. 잠재 고객 DB를 수집하고 고객관리 문자를 발송하고 데일리 예약 자동 문자가 보낼 수 있고 그 다음에 스텝 자동 문자가 가능하고 랜딩 페이지도 제작이 가능하고 DB 신청도 가능합니다. 이게 일반 마케팅에서는 정말 어마어마하게 비싸게 주고 사용하셔야 될 솔루션의 비용입니다. 근데 저희는 1만원부터 이 모든 것들이 가능합니다. 소상공인, 자영업자, 1인 기업가, 프리랜서 모두 다 이 솔루션을 통해서 여러분의 사업 성장을 이루시기 바랍니다. 셀링 자동화 프로세스를 보면 10단계 프로세스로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